네, 발표입니다. 마이 엘지 아이디죠. 네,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어, 추천, 친구 추천 이벤트와 출석 체크 이벤트가 붙었는데, 출석 체크는 매일 방문해도 이천백육십, 보통 때보다 두 배를 지급하고요. 추천도 천 포인트였는데 어, 이월 한 달간 이천 포인트씩 지급합니다. 링크는 내 고정 댓글에 있고요. 해당하는 포인트는 문화 행사에 응모 가능하고 인기 브랜드 기프티콘 구매에 쓸 수가 있습니다. 마이 엘지 아이디 가입을 하면은 엘지 관련 사이트 및 뭐 아이디가 통합으로 다 관리가 돼가지고 엘지 관련 사이트에 한 번에 다 로그인이 가능하고요. 음, 십 일하면 이백 알이고 전체를 다 채우면은 마지막에 천 포인트를 더 주네요. 음, 엘지 관련 뭐 서비스라든지 받으려면 어차피 엘지 아이디가 있어야 되니까 없는 분들은 줄 때 만들어서 받는 게 낫겠죠. 어, 링크는 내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